자, 그럼 지금까지 공부하고 정리해봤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 타이밍에 한 번씩 보고 넘어가야 될 만한 예제를 두 개 연달아 볼 건데요. 이거하고 화면 넘기 하나 더, 그렇게 두 개 문제 연달아 해결해 보고 갑시다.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B의 값을 구해보자 그랬고요. 자, 등식이 나와 있는데 함수의 극한에 대한 식입니다. 거기서 이제 이 미정계수 AB의 값을 구해야 하는데, 자, 이와 같은 부류의 문제를 접하다 보면은 그 문제가 서술돼 있기를 두 가지 유형으로 서술이 돼 있을 수 있어요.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B의 값을 구하자면서, 자, 문장이 서술이 돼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자고 문장이 서술이 돼 있을 수 있는데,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자는 거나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나 사실상 그냥 뭐 문장의 의미 차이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지만 그 의미 차이 별로 없고 같은 문제다 봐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k 플러스 3은 5라는 식을 좀 적어볼게요. 이 문제와 별개로. 자, 적었다가 다시 지우겠습니다. 이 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해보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아, 그 k는 2야 라고 대답 잘 할 거 아니에요? 근데 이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이 아니라 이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자 그러면 또다시 k는 2다라고 잘 대답을 할 거죠. 자, 그런 느낌으로 다음과 같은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B의 값을 구하자는 거나 다음과 같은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자는 거나 그냥 같은 문제다 봐주면 됩니다. 혹시나 문장의 의미의 차이를 막 고민하는 친구가 있을까봐 자, 이런 잡다한 얘기 해봤어요. 자, 정말 잡다한 얘기였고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해결해 볼게요. 자, 이 주어져 있는 등식을 보니까 이 극한 값이 5가 되도록 생각하자는 건데 여기 적혀있는 값이 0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할 게 더 없어요. limit 안쪽에서 식이, 자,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 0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, 반대로 limit 안에 식을 봤을 때 분자가 0으로 가면 분모 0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자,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극한 값이 5로서 존재하도록 해야 되는데 분모가 지금 0으로 가고 있어요. x가 1로 갈 때. 그럼 어때야 돼요? x가 1로 갈 때 이 분자 역시 0으로 가야겠죠. 그렇지 않으면 이 등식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현재 상황을 봤을 때 x가 1로 갈 때 분자 역시 0으로 가야 된다면서 이런 식을 작성할 수 있는데, 식을 한번 풀어 적자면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다 라고 적을 수 있겠고, 이 식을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, b의 값을 구해야 하는데 그 a, b에 대한 조건식 하나를 얻었어요. 근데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수 a, b의 순서쌍은 무수히 많죠. 그 무수히 많은 순서쌍 중에 아무거나 하나 집어내가지고 자, 여기 들고 가서 a, b 자리에 그 값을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a는 0, b는 마이너스 1. 이 식을 성립시키죠. 그 순서쌍 들고 가서 a는 0, b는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식은 성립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?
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 0으로 가니까 이때는 분자도 0으로 가야겠다는 논리는 성립해요. 반면에 여기서 분자 0으로 가면 이 식 성립하겠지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는 이 값이 5가 될 수 있도록 자, 수렴 가능성이 있는 0분의 0꼴을 일단 만들어 가면서 거기서 또 부가적인 조건을 충족을 더 시켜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이 AB의 값을 다 결정해주기 위해선 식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. 미지수 두 개고 이 식에서 딱 봐 식 하나 더 필요한데 그 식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? 이러한 상황에선요. 약간 개념처럼 들어두세요. 지금같이 미정계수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, 0분의 0꼴의 극한 보고 있는 거거든요. 분모는 0으로 간다는 거 애초에 파악해놨었고 공부한 내용에 따라 분자도 0으로 가는 거 알고 있으니까 0분의 0꼴의 극한 보고 있는데 그 값을 계산하면 5가 돼야겠다면서 식을 하나 또 풀어낼 수 있어요. 자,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런 식으로 식을 하나 더 작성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둬야 되는데 무슨 말인가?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인 걸 알아낸 거잖아요, 여기서. 그러면서 이 식을 b 자리에 집어넣으면서 미지수 하나 없앱시다, 여기서. 그렇게 식 한번 다시 적을게요. 자, 0분의 0꼴의 극한 보고 있는 거예요. 이 극한값 계산하면 5가 돼야겠네라면서 식을 하나 풀어낼 수 있다는 건데 이 0분의 0꼴의 유리식을 보면서 극한값 어떻게 계산합니까? 이 0분의 0꼴의 극한값 계산하자면은 limit 안쪽에서 분모 분자 인수분해하고 공통인수 약분해 내야겠죠. 자, 분모는 x-1이고 분자는 인수분해된 형태로 식을 적을 건데 이 다항함수에 x에 1 대입하면 값이 0 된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당연히 x-1이라는 인수가 나오겠죠? 그거 알고 있고 거기다가 뭔가를 추가로 곱해야지 이 식이 될 수 있겠네요. 지금 이 식의 좌변을 다시 적고 있는 겁니다. 극한값 계산해 보려고. 여기 들어올 식은 위에랑 계수 비교하자니 이 식이 딱 들어와주면 돼요. 그렇게 자, limit 안쪽의 식을 완성해 놓고 보면 이 0분의 0꼴의 극한값 계산하기 위해서 limit 안에 지워낼 거 지워내고 이 값은 x에 1 대입하면 1 플러스 a 플러스 1, 2 플러스 a로 계산이 되는데 그 값이 5여야겠으니 그래야 이 식이 자, 성립하니 그러면 여기서부터 a의 값은 3이어야겠다라고 a의 값 구해내고요. 그 다음에 그 3을 여기 들고 가서 이 자리에 집어넣으면 b는 마이너스 4여야겠네요. 그렇게 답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오기까지 식을 두 줄 작성했는데 공부한 내용 가지고 이 극한값이 존재해? 그리고 분모 0으로 가? 그럼 분자 0으로 가야겠다 가지고 식 한 줄 작성했고 그 다음에 0분의 0꼴 나오니까 이 극한값 계산해보면 그 값이 이 값이어야겠다라고 또 식을 한 줄 풀어낸 거예요.
그렇게 식 두 줄 작성하고 답을 구해봤는데, 자, 답 다 구해봤으니까 이제 참고 삼아 하나 더 얘기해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할 수 있다면서 얘기해 보는 건데 이것도 한번 들어봐 두세요. 상황을 보고 나서 자, 분자 0으로 가야겠네. 이 등식 성립하자면. 그래서 0분의 0꼴의 상황에서 어차피 생각이 될 거야 란 건 애초에 파악이 된다면 그냥 이 0분의 0꼴의 극한값 계산하면 5여야겠다라고 식을 작성하는데, 자, 복잡한 생각 없이 limit 안에서 바로 인수분해 형태로 식을 작성하는 거예요. limit x가 1로 갈 때 x-1 분의 이 분자식 x가 1로 갈 때 값이 0으로 간다는 거는 저식 인수분해하면 x-1 들어있을 거란 거 역시나 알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뭘 추가로 곱해주면 이 식 나올까? 계수 비교하면서 x-b란 식이 따라 붙어야겠네 라고 해서 이 등식의 좌변을 다시 한번 적었어요. 0분의 0꼴의 극한값 바로 계산하려고. 그럼 이 값이 1-b로 계산되는데, 자, 이 값이 5여야 저 등식이 성립하겠죠. 이 등식 성립하도록 생각해야 되니까 그럼 b의 값은 자, 마이너스 4라고 바로 여기서 계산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들고 가서 이 자리에 채워 넣어요. 그리고 나서 여기 분자식 전개하면 이 식하고 같아야 되니까 식 비교해주면서 연달아 a의 값 또 찾아낼 수 있죠. 그렇게 답을 똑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단계를 밟아가면서 풀이 과정을 한번 쭉 설명해 봐야 된다면은 뭐 이렇게 풀이할 필요 있겠지만, 사실 답만 구하면 된다면 이 과정을 거쳐 생각하는 게 좀 더 수월할 수 있으니까 한번 얘기해 봤어요.